아, 자연의 힘으로 만든 멋있는 작품이네, 진짜.
자, 이제 올라가시죠.
여기가 아니에요?
예, 더 올라가세요.
야, 이거 길이 맞나 싶네, 이게. 어느 정도 흔적이 좀 있어야 되는데.
어휴, 한참 올라가도 자연인의 흔적이 보이지 않는데요.
와, 이게 뭐야? 돌다리가 있네. 이게 딱 사람 다니라고 이거, 이거 직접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이건 분명히 사람의 손길이 아니고 이게 자연으로 만들어질 수 없는 건데, 이거? 저 위까지 저렇게 보이네.
어, 처음으로 발견한 사람의 흔적. 아니, 사람의 손길이 닿은 듯한 흔적. 이 바위로 이어진 좁은 길이 산 정상을 향해 길게, 아주 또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아, 진짜 이 깊은 산속에 누가 어떻게 이런 길을 만들었나 궁금한데요. 아, 너무 긴데요, 진짜.
실례합니다.
아, 예.
아, 아니요, 거기 무슨, 여기 공사 현장인가요?
아, 아니에요. 나 뭐 좀 만들려고 그랬어요. 어떻게 오셨어요?
저 실례합니다만, 저 혹시 여기 저 이 산속에 사시는 분이세요?
그렇죠. 산에 살죠.
아, 그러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예.
아니, 근데 지금 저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저 돌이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예, 이 돌을 옮겨가지고 의자 좀 만들까 하고 이제 옮기는 중이에요.
돌이요? 돌을 옮긴다고요?
예.
제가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요? 제가, 예.
아, 그래요? 어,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아, 험한 산길 헤치고 온 끝에 자연인을 만났습니다.
아, 아이고, 다시 인사드려야겠네요. 저 MBN 나는 자연이다에서 나온 윤택이라고 합니다.
아, 예.
예.
아이고, 오늘하고 수고 많았습니다.
아이고, 거기 뭐예요, 그게?
아, 이게 버섯이.
냉장고예요?
아, 이거요?
은근 저 지금 보니까 물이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아, 이게, 이게 저장고나 마찬가지죠, 저기.
아, 저기서 물 나오네요?
예. 야외 놀러 보면 아이스박스를 많이 갖고 나가잖아요.
그쵸.
거기서 찬물 담아놓으면 이제 음식을 하루 정도는 이제 보관하고 그러잖아요.
네네. 예, 예. 네네.
찬물을 가둬서 음식 저장하면 되겠다. 이제 그렇게 해서 이걸 만든 거죠.
음, 네. 이거,
아, 이제 미역을 이제 불려놓은 거예요.
<laughs> 미역국 드시게요?
예. 예, 미역을, <laughs> 미역을 한번 끓여보고.
어, 아, 잠깐만요. 혹시 오늘 생신이세요?
아, 내가 원래 미역을 좀 좋아, 좋아했고,
아, 저도 개인적으로는 미역국 참 좋아해요.
이제 산에 살다 보면 이게 보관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쵸, 마른 미역.
그렇죠. 예, 그렇죠. 매일매일 새롭게 태어나니까 <laughs> 매일매일이 생이나 마찬가지예요.
그 매일 아침 저 미역국으로 시작하셔야겠네요.
<laughs>
마늘 넣고,
들기름 넣고
들기름 넣고 이거 한 솥 끓여놓으면 뭐 며칠도 먹겠어요.
계속 먹어도 상관없죠.
아, 그렇죠.
이제 쌀뜨물 넣고
아, 쌀뜨물이요.
그래야지 더 고소하고.
그렇죠. 우리 어머니들이 저 쌀뜨물 많이 쓰셨잖아요. 요거는 뭐예요?
아, 이거 능이에요?
헉!
한번 능이 넣고 한번 끓여보려고.
와, 보약이죠, 보약.
<laughs> 보약이에요?
야, 역시 산속에서 누릴 수 있는 거는 제대로 누리고 계세요.
자, 같이 같이 쓰죠.
저 같이 드실까요?
예.
야, 진짜 냄새 좋다, 좋아. 언제 이거 따신 거예요, 이번에?
예, 이거 가을에 좀 늦게 따놨다가 이제 보관을 해놨는데
야, 네.
아껴둔 능이버섯을 아낌없이 넣은 능이 미역국. 아, 정말 맛도 향도 기대가 됩니다. 아, 좋다. 이게 진짜 쑥쑥 들어가겠네요.
경치 좋은 데 가서 먹자고요.
네네. 아이고, 좋죠.
아, 정말 완연한 가을입니다. 매일 새로 태어나는 자연인의 생일상입니다.
아, 국물 한번 맛 좀 볼까요? 네. 아, 맛있다.
맛있습니까?
네. 어, 능이다.
<laughs>
네. 능이.
어디 능이 향이 좀 나요?
야, 납니다.
음,
식감도 좋아요.
식감도 좋아요?
능이 미역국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평생.
아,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네.
음, 이 능이 좀 한번 맛을 더 먹어보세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 야, 얼른 먹으세요.
아니, 아까 많이 넣으셨는데, 뭐.
<laughs> 얼른 먹읍시다.
음. 음. 아, 아, 겉절이도 먹어야 되는데.
이 겉절이도 한번 먹어보세요.
네. 아, 맛있어요. 솜씨가 좋으신데요?
솜씨가 좋아요?
네.
아유, 별 말씀을.
아, 좋다. 소풍 온 것 같네요. 가을 소풍.
눈으로 먹고 입으로 먹고 즐기고 그러니까 너무 좋죠.
어, 아, 그렇죠.
네. 뭐 이 정도 되기까지는 사실 고생은 많이 했지만 고생 끝에 뭐 낙이 온 거라고 생각하고 즐기면서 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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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십 대에 시작한 자연인 생활인데 계획보다 일찍 산에 들어온 것처럼 인생도 항상 남보다 빨랐다고 합니다. 윤택 씨 뭐예요?
아, 이거 남의 빚을 빚고 있어요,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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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예?
아, 저 여기 그냥 걸려 있어서 그냥. 아, 이거, 이거 또 제가 또 실수를 했네.
이게 어이, 이리 와.
응.
자, 아이고, 우리 칼. 응? 이게 칼.
아, 개미시예요?
개빗이요, 개빗.
<laughs> 참나.
<laughs>
아유, 나 진짜. 아이, 뭐, 개털이 뭐 워낙 개털이라.
아이고, 참네. 개털이요.
예, 아유, 그냥 뭐.
<laughs> 어이구. 어이구, 칼 이쁘지? 응.
아유, 표정 오묘한데요.
응. <laughs> 시원하지?
음.
<laughs>
근데 이름이 왜 칼이에요?
개 이름을 어떻게 지을까 이제 처음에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짐승 나타났다든가 아니면 위급 상황 있을 때 길면은 좀 분위기가 좀 급할 때 좀 힘들잖아요.
네. 네. 네.
그냥 총칼 뭐 이런 식으로. 어?
아, 이름이 너무 길면은 이제 뭐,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장각자, 동방석, 치치까보, 사리산다, 워리워리, 사프리카.
그렇죠. 예. 그거 해넘어가니까, 어?
예. 칼총창! 하면 끝나네, 그죠?
그렇죠.
음.
짐승 꼼짝 못하게 니들 만들어라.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이름은 강인하고 강력한 칼인데 <laughs> 아니, 하는 짓은 진짜 영락없는 애교쟁인데. 아, 귀여워. <laughs>
아이고, 아이고, 형님 돼요.
<laughs>
아이고, 힘들다.
자, 잠깐 쉬었다 갑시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이런 산을 다닐 때마다 그 네 발 달린 동물이 어찌나 부드러운지. 저 봐요, 저 얼마나 저 잘 다녀요, 저.
오, 진짜 잘 올라간다. 야, 집에서 애교쟁이더니 산에선 진짜 이름값 하네. 칼이네, 칼.
왜 이렇게 잘 다니세요?
<laughs> 약초에 좀 관심이 있고, 어, 그래서 이제 배울 겸, 아니, 옛날에 좀 내가 좀 심마니를 좀 쫓아다닌 적이 있어요.
아, 네. 아, 그래요?
자세히는 뭐 나는 모르고 조금 조금씩 좀 배워가는 그런 단계라고 할까요?
네. 네.
예, 좀 힘 좀 냅시다.
네.
예. 어, 찾아.
역시 삼 년 동안 십만이 따라서 다닌 이 내공. 아, 근데 윤택 씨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laughs>
아니, 저, 뭐 원하시는 거 있어요? 제가 경동시장 가가지고 사다 드릴게요. 아유, 얼마큼 가시는 거예요? 한약방 가서 제가 사드릴 테니까 좀 원하시는 게 뭐예요? 에?
원한 게 바로 여기인데요, 여기 이게.
아, 거기 있어요?
예. 예?
아, 그게 뭡니까?
아, 이게 지치라는 거예요, 지치.
아, 쥐치요?
예.
산삼에 버금가는 신비의 약초라는 가을 지치입니다.
뭐야, 너무 경사진 데도 붙어있네, 이게.
아주 경사났네, 아주. 어?
뭐, 크기 비해서 너무 조그만하네. 지금 이게 지금 빨간 게 이게 지치거든요, 이게.
예, 어우, 빨갛다.
예. 한겨울에 눈이 쌓여도 그 주위에는 뻘겋게 묻는다는 게 이 지치예요.
예. 피난 것처럼.
필요한 것처럼. <laughs> 거의 불로장생이라고 봐야 되죠. 이건, 그렇죠.
불로장생이요?
막, 거기에 버금가는 이게 오- 올해 뭐 꾸준히 먹으면 노화 방지도 되고, 아니, 보다시피 이제 뭐 내가 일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뭐 담이 올 때도 많고 저릴 때도 많은데 구해서 먹으면 이제 앞으로 좀 좋아지지 않을까.
산삼? 그래요? 네. 예. 어, 네.
어.
음, 불로 장생하시려고요.
아이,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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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다.
<laughs>
아, 지치 한 뿌리, 이 젊음 하나 충전입니다.
하면서 말 기다려봐봐요. 아, 아니, 샤워도 충분하겠네. 응?
이게 뭔데 충분하다는 거예요?
어? 한번 맞아봐요.
어? 차진 않아요, 물이.
그렇죠? 저거는 이제 얼음장 같지만은 이걸 아침에 이제 물을 받아놔요, 그렇게.
그렇다고, 예. 예.
그럼 이제 태양이 있잖아요, 태양.
그렇죠.
태양이 열로 해서 이제 좀 데워지는 거지, 이게 살짝.
어, 예.
땀을 했으니까 한번 해보자고.
아, 전 땀을 안 흘렸어요.
<laughs> 아, 이거 왜 또 그러셔? 일로 와요, 빨리.
어, 저 밑에서 씻는 거예요?
네.
아, 물이 여기 있는데 물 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저 물로 해서 이제 흘러나와서 이제 내가 여기 와서 이제 샤워를 하는 거거든요, 여기가.
어, 어, 여기 샤워기도 매달아 놓으셨네요?
예? 예. 나만의 샤워장.
아, 저기 위에서 그러니까 물이 이렇게 내려온다 이거죠? 수압.
그렇죠. 저기보다 여기가 낮아야지만은 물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야, 이 등목이 아니라 샤워가 가능한 집. 어, 오늘 샘물 샤워 한번 가나요? 예? 아, 가네요. 가요. 그쵸. 예감 적중해.
어우, 아유, 철인 맞네, 철인. 어, 나온다.
아.
어머, 아가씨. <laughs> 아주머니, 아우, 남탕에 들어오시면 어떡해요.
<laughs>
<laughs> 아니, 아주머니, 여기 남탕에 들어오시면 어떡해요, 아주머니.
무슨 말이야. 자, 바위 옮기고 집 짓고 농사 짓고 온종일 흙먼지 뒤집어 쓰고 이래도 이 야외 샤워장에서 딱 씻고 나면 저녁은 언제나 개운했다고 해요.
아유, 아우, 시원하다. <laughs> 아우, 어, 어,
어이,
엄청 빠르죠? 어우, 그래도 물이 따뜻한 편이네요. 진짜, 진짜 찬물하고는 다르네. 어, 어, 어우, 개운하다.
어이구. 이게 소소한 거지만은, 어? 이런 과정이 다 행복한 거예요. 어?
어, 좋, 좋, 좋. 어. 쌀쌀합니다.
자, 길었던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잘 자요.
아, 오늘 내가 오늘 기분이 너무 좋으니까 노래 한 곡 싹 부르고 잡시다.
아, 이거, 이거 지금 오늘 지금 가동되는 겁니까?
아, 그럼요.
아.
자, 태양열 노래방은 전기를 아끼려고 선곡 후에 전원을 켜줘.
자, 콩짜리. 오.
오, 와.
어우, 큰맘 먹고 오픈한 노래방인데, 이야, 소리 좋네요. 즐겨보죠.
세상에 올 때 내 맘대로 온 건 아니지만 나는 세월이나 잘해봐야지. 스쳐간 세월 아쉬워한들 돌릴 수 없으니 나머지 인생 잘 해봐야지.
야야야야야야. 아, 누구세요? 형님, 다, 나는, 따따따따, 따따라따라, 뜬드라, 따따따, 따따따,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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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 뚜루다라, 뜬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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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빠빠빠빠, 빠빠라, 짜짜짜, 짜짜짜라라, 아, 그래! 아, 별빛이, 별, 뭐야?
예? 아이,
왜 이래요?
아, 태양광이라 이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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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내 노래, 내 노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형님.
아유, 이게 윤택 씨가 먼저 부르지 그랬어요. <laughs> 먼저 불렀어야지. 이렇게 아쉬워해. 어떡해.
아, 여기 그림을 지금 그려놓으셨네요?
아, 내가 다 그려놨어 이거. 근데 시간이 없어갖고
네. 저쪽으로 들어와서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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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 또 나간다 이거죠?
한 바퀴 삥 돌아서 이제 그 돌아서 이제 글로 나가는 거죠. 이게 이렇게 되면 홈이 파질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되게 여기 요 정도만 딱 파내지 너무 깊이 파면 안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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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 정도 감 잡았죠? 요 정도에서 손을 쭉 파주면 되는 거예요.
예, 예.
검도 유단자 윤택 씨의 한치의 오차도 없는 신중한 칼질로 매트의 홈파기 작업을 돕습니다. 좋아요.
불편하시진 않으세요? 이렇게 하는 게?
어차피 생활에 환경에, 환경에 적응해야 되니까 그 편한 생활 사람은 여기 올 생각을 말아야죠.
예. 음.
그쵸. 급히 온수 매트를 만드는 이유는 겨울방학에 오겠다던 손자가 정말 오면은 그때 따뜻하게 재우고 싶은 자연인 할아버지의 마음이라고 합니다.
여기 또 나름 과학적인 노하우도 있고요.
여기다, 여기다 밸브 하나 달아주고
응. 이것도 저 머리 좋아야 이거 산속에 살지 이거. 철인에서 박사님으로 바뀌었어요.
이런 배수를 잠가줘야지 이제 물이 절로 들어가겠죠?
응.
그 절로 들어가면 저쪽 한 바퀴 삥 돌아서 이제 나와요.
응.
나와서 이제 배수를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죠.
음.
한번 해볼, 올려볼 테니까 한번, 예, 한번 봐봐요.
네네. 제가 여기서 지켜보고 있을 테니까요. 네.
자, 테스트 들어갑니다. 일단 온수 배관이 연결된 냄비와 태양열 온수 모터가 있어야 되고요. 자, 먼저 냄비에 물을 끓여주고 물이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온수 모터를 가동합니다. 그리고 배관을 통해서 온수를 올려보내는 그런 원리죠.
자, 잘, 잘 돼요?
네, 잘 돌아갑니다.
예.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어허, 돈다, 돈다.
온도 또.
지금 물 한 바퀴 돌았어요.
예.
기가 막힌 설계자입니다.
예.
야, 뜨끈뜨끈한 물이 돈다.
예. 찜질방이 완성될 때까지, 온도방이 완성될 때까지 이걸로 잘 써야죠.
네. 그렇죠. 네.
아, 따뜻한 온수와 그보다 더 따뜻한 할아버지의 사랑이 흐르는 온수 매트네요.